자, 우리가 모듈을 가지고 오려고 해요. 이미 다른 사람이 만들어 놓은 모듈을 가지고 오려고 합니다. 저장되어 있는. 자, 그러려면은 import 해주셔야 되겠죠. 그러고 어떤 걸 가지고 올 건데 라는 걸로 뒤에 모듈 이름이 있어야 되죠. 자, 근데 우리는 수학과 관련된 기능을 모아둔 이제 math라는 모듈을 한번 사용을 해볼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고요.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학 관련된 기능이 많이 모여져 있어요. 어떤 게 있느냐? 저번에 이제 우리가 반올림 같은 경우에는 이미 여기에 모듈에도 아니고 그냥 이미 내장되어 있다라고 해서 그냥 사용을 했었잖아요. 자, 우리 버림 같은 경우에는 얘를 꼭 import 해주셔야지만 사용이 가능해요. 그 함수는 요 모듈 안에 있는 함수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보면은 자, 사용을 어떻게 하느냐? 우선 함수는, 버림 함수는 자, 요 함수예요. 요 함수가 버림 함수입니다. 자, 우선
버림.
네, 버림. 자, 우리 수학할 때 우리 반올림, 버림 막 이런 거 사용하잖아요. 그때 소수점 뒷자리 그냥 싹 버리는 버림 함수예요. 자, 그러면 우리 직접 계산을 한번 해보면 되겠죠? 뭐 넘버 1 해서 얘한테는 뭐 3, 넘버 2 해서 얘한테는 5, 이런 식으로 해서 뭐 확인을 해봐야 되니까 버림하기 전에 원래 값을 한번 보면 되겠죠. 여기 안에다가 뭘 해줄까요? N1 나누기, 아, N2부터 해야겠네요. N2가 더 크니까 N1 요렇게. 자, 이렇게 하면은 자, 5, 3이랑 5 얘네들을 이제 나누겠다 이거죠. 자, 그럼 당연히 딱 떨어지지 않으니까 뭐 소수점 얼마로 나올 거예요. 걔부터 우선 한번 살펴볼까요? 자, 원래 값은 1.6666667 요거예요. 자, 근데 우리가 요 버림이라는 함수를 사용을 해볼게요. 자, 프린트 버림 하고 난 후 아이고. 자, 이렇게 해서 자, 근데 우리 함수 가지고 올 때 얘가 어디서 나오는지 알아야 된다라고 했었죠. 자, 그러려면은 얘가 어떤 모듈에서 가지고 왔는지 알려주면 되겠죠? 자, 얘는 math 모듈에서 가지고 온 애야 라는 거를 알려주고, 자, 그 다음에 요 안에 뭐가 들어가야 되느냐? 그대로 계산할 거 똑같은 거 넣어볼게요. 이렇게. 자, 실행 한번 시켜볼까요? 잠시만요. 하나, 그렇네요.
한 번 더.
아까 하나가 맞았네요. 자, 해보면은 버림하고 난 후의 값은 1. 이런 식으로 잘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얘가 이제 버림 함수였고요.
다 버리는 거예요.
네네네. 우리 버림 싹 버려요. 자, 그러고 이제 또 사용되는 게 뭐냐? 자, 이제 얘는 이제 웹 크롤링 할 때 좀 자주 사용되는 애인데
N1, N2 무슨 의미죠?
요 함수가 있어요. 요. 자, 얘 같은 경우에도 물론 math 모듈 안에 있는 애예요. 얘는 어떤 함수 있느냐? 어떤 숫자가 있을 때 뭐 3.1, 뭐 3.9 이런 식의 소수점의 숫자가 있을 때 그 숫자보다 큰 가장, 그러니까 그 숫자보다는 큰 가장 가까운 정수를 찾아줘요. 만약에 3.1이다 이러면은 걔보다 크면서 가장 가까운 정수인 4. 뭐 3.9일 때도 걔보다 크면서 가까운 정수인 4. 이해되실까요? 자, 얘는 본인보다 큰 가장 가까운 정수. 주어진 숫자라고 할까요? 주어진 숫자보다. 자, 걔를 찾아주는 함수예요. 자, 예시는 알려드렸어요. 3.1이면은 4, 뭐 3.9이면 4. 자, 얘가 왜 사용이 되느냐? 우리가 만약에 게시판 같은 걸 만들려고 해요. 게시판을 만들었는데 게시글이 한 뭐 7페이지 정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얘는 5개만 딱 나왔으면 좋겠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쉽게 말하면은 페이지가 몇 페이지가 필요하죠? 딱 5개의 페이지만 보여줘요. 우리 막 게시판 같은 거 보면은 뭐 10개씩만 보여주면은 밑에 뭐 1, 2 이런 식으로 해서 넘어갈 수 있게 돼 있잖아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7개의 게시물을 갖고 있는데 5개씩밖에 안 보여준다. 이러면은 페이지 몇 페이지까지 필요한 거죠?
그쵸. 두 페이지가 필요하죠. 자, 이런 식으로 어떤 뭐 주어져 있는 숫자에 뭐 페이지라고 하면은 그 페이지 숫자를 나눠 저장할 수 있는 그 페이지 숫자를 나눠가지고 이제 그 정수를 찾아낼 때 많이 사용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알고 계시면 좋고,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직접 한번 써보면 되겠죠? 뭐 입력하는 숫자에 따라 달라졌으면 좋겠으니까 우리 input 함수 기억나실까요?
네.
자, input 어떨 때 사용을 했죠?
값을 받을 때.
그쵸, 값을 입력받을 때 사용을 했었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입력받은 값이 저장이 될 거예요. 자, 그럼 여기다 이제 안내 멘트 적어주면 되겠죠. 뭐 총 몇 건의 데이터를 입력받을까요? 얘는 지금 안내 멘트 같은 거예요. 우리 input 함수 배울 때 사용했어요. 자, 근데 얘는 뭘로 저장이 되죠? 이렇게 했을 때 요 cnt에는 자, 문자로 저장이 될까요? 숫자로 저장이 될까요? 우리가 숫자를 입력했어요.
문자.
문자로 저장이 돼요. 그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랬을 때 근데 우리가 계산을 하려고 하면은 문자랑 숫자 계산 가능한가요? 안 되죠. 숫자로 변경을 해줘야겠죠. 그럴 때 사용하는 게 요 앞에, 그쵸, 문자를 나는 숫자로 바꾸겠어 라고 해서 앞에 int를 붙여주면은 이제 저희가 input으로 입력을 받으면 정수가 돼서 이제 숫자가 돼서 여기에 저장이 되겠죠. 자, 그러고 있다가 페이지라고 해서 자, 그렇게 합시다. 조건을 걸어줘야겠죠. 여기에 어떤 조건? 뭐 한 페이지에 몇 개의 게시물만 나올 수 있다. 요거 한 페이지에는 10개로 할까요?
네.
네, 10개의 데이터만 보여질 수 있다. 자, 그렇다면 지금 몇 페이지가 필요한지 요 페이지로 받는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우리 요 입력받은 애랑 뭐 10이랑 나누면은 어떤 수가 나올까요? 뭐 어떤 값이 나오겠죠? 정수값이. 뭐 정수일 수도 있고 뭐 소수일 수도 있고. 자, 그럴 때 이제 우리가 가장 큰 정수를 찾아줘 라고 한다면은, 자, 우리 math 함수에 있는, math 모듈에 있는 어떤 함수?
A.
요, 그쵸, ceil이라는 함수를 사용을 해줘. 자, 근데 얘한테도 이제 알려줘야겠죠. 어떤 계산을 해달라고.
네.
자, cnt 얘를, 그쵸, 10으로 나누면 되겠죠. 자, 그렇게 하고 한번 프린트 해볼까요? 총 이렇게 페이지까지 필요합니다. 자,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이제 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실행을 해보면은 몇 건의 데이터를 입력받을까요? 라고 해서 지금 여기 위에 떠있죠? 자, 몇 건 입력받을까요?
18.
8개요? 8개면 아, 18개?
아, 열. 네.
자, 이러면은 뭐 1.8 뭐 이런 식으로 나왔겠죠? 18개니까. 자, 그런 식으로 뭐 나오면은 이제 가장 큰 정수인 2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근데 저기 초 뒤에 있는 게 뭐예요?
요거는 이제 받아오겠다라는 거예요. 우리 서식 지정자에 대해서 제일 첫날에 배웠어요. 자, 그 제일 첫날에 배운 건데 이제 여기에 이제 들어갈 거를 여기다가 작성을 해주면 됩니다. 요 방법도 있어요. 포맷으로 꼭 안 쓰고 이렇게 입력을 하셔도 상관없어요.
포맷보다 쉽네요.
네. 포맷 사용할 때도 여기다가 뭐 F라고 입력을 해주면은 요 안에다가 요거 입력해도 상관없어요. 그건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러면은.
네. 이게 스웨일링이랑
자, 우선 네, 얘가 우선 주어진 숫자보다 가장 가까운데 큰 정수를 이제 찾아주는 애고, 그 다음에는 이제 주어진 숫자보다는 작고 이제 가장 가까운 정수도 찾아줬으면 좋겠는 거죠. 만약에 4.3이다 이러면은 4, 뭐 4.9다 이러면은 4, 이런 식으로 이해되실까요? 얘는 이제 가장 큰 애를 찾아준다면 가장 작은 애를 찾아주는 애도 있어야겠죠? 자, 걔는 요 함수입니다. 자, 얘가 뜻이 주어진 숫자보다 작고 가장 가까운 정수를 찾아주는 애예요. 뜻은 이해되시죠? 4.3 입력해도 3, 4, 4.9 입력해도 4 이런 식으로. 자, 그렇다면은 얘는 이제 위에 사용되는 거하고 거의 동일하게 사용돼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이 직접 한번 사용을 해봐도 되겠죠? 요렇게 똑같이 사용이 되니까.
근데 그럼 버림 함수랑
자, 서식 지정자가 뭐뭐가 있느냐? 자, %d는요. 정수 정수 받아오겠다라는 거고 포맷 시키겠다. 자, 얘 F는 실수, 그리고 퍼센트 S는 문자열, 그리고 퍼센트 C는 문자 하나. 자, 가장 작은 애를 출력을 해준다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계속 import를 따로 안 하는 이유는 위에서 지금 import 했기 때문이에요.
아,
자, 근데 꼭 만약에 요거 하나만 딱 작성을 해주신다, 다른 폴더다, 이런 다른 파일이다 이러시면은 꼭 위에다 요 작성을 해주셔야지 얘네들이 인식할 수 있어요. 안 그러면은 math 모듈이 없는데 요걸 작성을 한다. 말도 안 되죠.
네.
네, 자, 그러고 나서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숫자가 두 개 있으면 되겠죠. 뭘로 해볼까요? N1은 4.9, N2는 뭐 4.3, 4.6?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얘보다 가장 작은 수를 찾아줘 이러면은 프린트해서, 자, 아까 전에 보여드린다라고 했었죠? 어떤 거? 다른 방식으로 한다라고 했던 거. 자, 요 앞에다가 F를 작성을 해주시고요. 포맷 하겠다 이거예요. 자, 그러고 뭐 요것보다 작으면서 가장 가까운 정수는 뭐 요거입니다. 아, 얘를 사용하면 안 되겠네요. 얘는 요걸 사용해야겠죠. 요거를 사용하는데 요 안에다가 바로 입력을 해주셔도 상관없어요.
아,
여기다가 이제 뭐 N1,
저 F예요?
아, F는 앞에 꼭 작성을 해주셔야 되고 포맷 하겠다 이거니까. 그리고 요 뒤에다가도 얘네들 이제 계산한 걸 작성을 해주면 되겠죠. 뭐 math.floor.floor에 이제 넣어주면 되죠. 어떤 걸? 요걸. 얘 한번 실행을 해볼까요? 자, 4.9보다 작으면서 가장 가까운 정수는 4입니다. 자, 얘도 되고요. 이제 얘도 해보면은 자, 4.6보다 작으면서 가까운 정수는 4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출력되시는 걸 한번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해되실까요? 이 문제까지는.